지역 주민들에게 환경 피해를 주는 것을 대신해 세금을 걷어 그 지역에 환원하자는 취지로 여당과 광역자치단체 등에서 입법을 추진했던 시멘트 자원시설세. 하지만 시멘트 업계는 지난해 지역 국회의원들과 함께 해마다 기금을 출연하는 것으로 입법을 저지했는데요. 현재 단양군을 비롯해 각 지역마다 수십억의 기금 배분을 위한 기금관리운용위원회 구성이 추진되고 있는데 생각보다 속도가 나질 않는다고 합니다. 왜 그럴까요? 허지희 기자입니다.
시멘트 회사가 자발적으로 기금을 조성해 칠십 퍼센트는 공장에 있는 반경 오 킬로미터 이내 주민에게, 나머지 삼십 퍼센트는 해당 자치단체에 지원하겠다는 시멘트 기금. 각 회사의 생산량에 톤당 오백 원씩 곱해 출연하는데, 국내 시멘트 생산의 삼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는 시멘트사 두 곳이 소재한 단양에 육십오억 원에서 칠십억 원, 한 곳이 있는 제천엔 약 십칠억 오천만 원가량이 지난해 출연된 상태입니다. 하지만 단양에선 이 기금을 어떻게 배분할 것인지 방법을 놓고 기금관리준비위원회 구성부터 논의가 막혔습니다. 두 개의 시멘트 회사 반경 오 킬로미터 내에 다섯 개 읍면이 있는데, 실제 시멘트사가 소재한 매포읍에선 위원 구성에서 더 많은 인원을 주장하는 반면 이에 반발하는 나머지 네 개 읍면 지역에선 객관적 연구 용역을 통한 기금 배분까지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런 이견으로 실무회의는 지난해 십일월을 마지막으로 더 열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오 킬로미터 내에 한 개 면만 있어 그나마 논의가 수월한 제천에서도 위원 구성을 마치지 못한 상태에서 기금관리준비위원회부터 출범했습니다. 제천에선 시멘트협회와 산업통상자원부 협의에 따라 위원 일곱 명 가운데 네 명은 시멘트사가 추천하고 나머진 국회의원과 시장, 시의장이 한 명씩 추천하기로 했는데 일부가 추천 인사를 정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역시 시멘트사가 밀집한 강원도 영월과 삼척에서도 당초 계획과 달리 아직 준비위 출범을 못한 상태. 수십억 원을 둘러싼 지역 주민 사이의 동상이몽으로 적절한 인사 추천이 어려움을 겪는 데다 일부 지역은 기금을 낼 시멘트사의 추천 인사가 전체의 절반 이상을 이루면서 우려도 나오고 있습니다.
지역에서 벌어지는 환경 오염에 대한, 환경 피해에 대한 보상이거든요. 시멘트협회에서는 기금을 낸 것으로 자기의 역할을 다 한 거고, 위원 일곱 명 중에 과반수도 되는 네 명의 위원을 추천한다고 한다면 그것은 본래 취지의 목적에 맞지 않다.
여기에 기존의 시멘트사에서 출연해오던 지역사회 공헌 비용을 두고 집행 용처에 대한 문제 제기도 꾸준히 나오고 있습니다.
시멘트사들은 공장 내 시설 투자 금액이나 지역 농산물 구매, 도로 보수 비용까지 사회공헌 비용에 포함하여 기금 출연액을 부풀리고 있습니다. 향후에도 기금이 이런 식으로 조성된다면 우리 주민들은 기대와는 달리 푼돈만 받게 될 것입니다.
국회는 일 년 동안의 기금 출연 활동을 본 뒤 시멘트세 입법을 다시 논의하겠다며 유예 기간을 준 상황. 충청북도와 광역자치단체들은 여전히 시멘트세 입법을 추진하고 있는 가운데 이를 막기 위해 마련된 기금 운용의 첫 시작이 순탄치만은 않아 보입니다. MBC 뉴스 허재희입니다.